안녕하세요, 현수입니다. 오늘은 월간 Q&A 4월이에요. 4월 동안 올라왔던 Q&A 중에 좀 우수한 Q&A를 뽑아가지고 쌤이랑 같이 좀 얘기를 해보는 그런 시간 이번 달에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빠르게 한번 들어가 보죠. 바로 사회문화 같은 경우에는 질문이 한 3개 정도 있었는데, 뒤르켐의 아노미 이론에서 첫 번째 질문, 뒤르켐의 아노미 이론에서 일탈의 뜻이 규범을 어기는 것인데 무규범, 아노미 상태에서 혼란스러워서 일탈이 일어난다는 것이 지배적인 규범 말고 그대로 남아있는 다른 규범들을 어긴다는 그런 뜻이 맞을까요? 헷갈립니다. 라고 지금 돼 있는데, 여기서 일탈의 뜻이 규범을 어기는 것이라고 얘기하는 건 기본적으로 맞긴 하거든요. 근데 무규범 아노미 상태에서 이 일탈의 뜻이라는 걸 굳이 가지고 와가지고 보면 오히려 더 헷갈릴 수가 있어. 그냥 이렇게 생각하라고. 그러니까 일탈이라는 거를 일반적으로 보통 범죄행위 같은 게 제일 대표적인 일탈행위니까 무규범 상태에서 혼란스러워서 범죄를 많이 저지른다까지만 생각하면 되는 거지. 원래 아노미 이론, 뒤르켐의 아노미 이론에서 무규범 상태라는 게 어떤 뜻이에요? 원래 지배적인 가치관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게 무너져 버리는 거야. 급격한 사회 변동의 와중에. 그것 때문에 이 지배적인 가치관이 무너지고 남은 자리에 그냥 소소한 가치관들, 규범 이런 것들이 남아가지고 서로 막 충돌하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그런 상황이란 말이지. 근데 거기서 그런 규범들을 어기는 상황이 일탈이다라는 거를 굳이 끌고 들어와가지고 해석을 하면 오히려 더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만 생각을 하자고. 기본적으로 무규범 상태라는 거는 지배적 가치관이 무너진 상태이다. 소소한 가치관들이 충돌하고 있는 상황이다. 뭐 일탈이 일어난다는 것을 따지고 들자면은 뭐 지배적인 규범 말고 그대로 남아있는 다른 규범들을 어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냥 사회적으로 그게 고정돼 있는 법이라는 개념들이 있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뭐 무너진 가치관, 무너진 규범, 소소한 가치관, 소소한 규범 이런 걸 따지지 말고 그냥 이렇게 생각하자고. 지배적인 가치관이 무너져가지고 소소한 가치관들만 남아있고 규범들만 남아있는 상태에서 그래도 사회적으로 규정돼 있는 어느 정도 고정돼 있는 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또 있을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런 법 같은 것들을 그냥 어기는 행위가 더 많이 발생한다는 뜻이야. 내가 믿고 따를 만한, 나를 원래는 범죄를 못 저지르도록 통제해주던 그런 지배적인 가치관이 무너지고 나니까 법 같은 것들을 어기는 현상들이 더 많이 일어난다는 거지. 개인들이 혼란스러워가지고 원래는 기독교적 가치관을 따르는 사람들이 자살을 하지 않고, 자살하면 지옥 가니까, 혹은 뭐 사람들을 죽이는 행동을 하지 않고 이러다가 이 기독교라는 지배적 가치관이 무너져 버리니까 자살이라든지 사람 죽이는 거라든지 그런 행동들, 법을 어기는 행위 같은 것들이 더 많이 일어난다 정도로만 생각하면 되지, 거기서 막 남아있는 다른 규범들을 어기니 많이 이런 식으로 막 혼란스러워할 필요는 전혀 없다는 거. 그냥 법을 어기는 행위 이렇게만 생각하고 가셔도 뒤르켐의 아노미 이론을 이해할 때 일탈이라는 단어의 규정을 그냥 그 정도로만 생각하라고. 범죄를 저지른다, 뭐 자살을 한다 이런 것들, 그런 행위들이 더 많이 일어나는 거지. 사람들이 혼란스러워가지고 그 정도만 간단하게 생각하면 되고, 일탈의 원인까지 굳이 끌고 와가지고 여기서 생각을 할 필요는 없다는, 그건 너무 좀 과도한 좀 그런 해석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사문 2번, 이 질문이 요즘에 좀 많이 나오던데 2차 집단이 공식 조직 안에 포함되는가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되게 많습니다. 사회문화라는 과정 안에서는요, 교육과정 안에서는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사실상 공식 조직에 해당되는 집단은 전부 다 2차 집단이라는 건 다들 알고 있을 거야, 그치? 공식 조직은 원래 2차 집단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과업 중심적인, 지향적인 집단이니까.
2차 집단이 전부 다 공식 조직인가 라고 물어보면은 2차 집단에 해당되는 애들이 다 공식 조직에 해당이 됩니다. 사실은 사회문화 교육과정 안에서 공식 조직은 전부 다 2차 집단이고 2차 집단 안에 있는 2차 집단으로 해석되는 친구들은 사실상 다 공식 조직의 범위 안에 들어간다. 사실상 범위가 완벽하게 겹친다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도 크게 문제는 없어. 사실상 이 사회문화 교육과정 안에서 예시로 나올 수 있는 모든 것들은 물론 현실에서 막 찾아보면 아닌 것들이 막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사회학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회적으로 대표적인 여러 가지 집단들의 사례를 제시하고 그 집단들을 분류로 정리하는 과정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거랑 관련해서 억지로 반례를 찾으려고 애쓸 필요는 없단 말이죠. 공식 조직은 다 2차 집단이야. 그리고 2차 집단은 다 공식 조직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셔도 크게 문제가 될 일은 없다. 문제 푸는 데는 그 정도 생각하셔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3번 질문. 차교론은 왜 일탈행동의 원인을 부정적 자아 정체성 형성에서 찾지 않나요? 이거 낙인 이론이잖아. 부정적 자아 정체성 형성은. 차교론은 왜 이 내용이 해당되지 않는가? 부정적 자아 정체성의 학습이라고 해도 틀린 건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건데 차교론은 부정적 자아 정체성이랑 관련이 없습니다. 낙인 이론이 대략 어떤 얘기야? 내가 1차 일탈을 저질렀는데 그거에 대해 가지고 나한테 낙인을 찍고 차별적인 제재를 하고 부정적인 반응을 하고 부정적인 의미부여를 하고 저런 쓰레기 녀석, 저 비행 청소년 녀석, 주변의 반응들이 상호작용 과정 속에서 계속 그렇게 나한테 오니까 그래 나 쓰레기야, 그래 나 범죄자야, 나 이거 벗어날 수 없구나, 그래 그러면 난 범죄자로서의 삶을 살겠어 라고 역할을 수용해버리는 거지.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부정적인 의미부여를 하는 걸 그걸 그대로 그냥 받아들여 버려가지고 2차 일탈을 반복적으로 저지르는 걸 설명하는 게 낙인 이론이고, 차교론 같은 경우에는 학습과 사회화랑 관련된 얘기란 말이야. 부정적 자아정체성은 원래 학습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부정적 의미를 계속 부여하다 보니까 그래 난 쓰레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게 부정적 자아정체성의 내면화라고 해가지고 낙인이론에서 주장하는 개념이고, 차교론 같은 경우에는 자아 정체성이랑은 별로 관련이 없다고. 왜냐하면 차교론 같은 경우에는 범죄에 대한 우호적 가치관을 학습한다, 혹은 동기를 내면화한다, 혹은 범죄의 수단 같은 거, 방법 같은 것들을 내가 배우고 수용하고 학습하게 된다, 이런 얘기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나 자신이 범죄자야, 나 자신이 쓰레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나는 그냥 구제받을 수 없는 놈이니까 또 범죄를 저지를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자아 정체성이 변화하는 과정하고 차교론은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고. 그냥 이거 범죄를 저지르는 거 좀 멋있는 걸? 우호적인 가치관 같은 걸 내면화하고, 혹은 범죄를 저지를 만한 이유가 있는데 옆에 있는 범죄자들을 보다 보니까 범죄 저지르니까 좋은 게 이것저것 많네 라고 학습하고 사회화를 해가지고 범죄를 저지르게 된다는 걸 설명하는 게 차교론인 거지, 자아 정체성이 부정적으로 변화한다 이거랑은 직접적으로 관련 없다고 생각하시고, 앞으로는 그냥 부정적 자아 정체성 혹은 자아 정체성이랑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은 기본적으로는 낙인이론이랑 관련된 선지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물론 이걸 가지고 부정적 자아 정체성이란 걸 거부한다 이렇게 나오면 당연히 낙인이론의 선지는 아니겠지만, 그런 식으로 함정을 팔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자아 정체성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 확실한 건 차교론은 아니다라는 거. 두 번째, 학습이나 사회화랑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 확실한 거는 낙인이론이랑 관련된 얘기는 아니다. 그러니까 학습이나 사회화 이런 얘기는 사실상 차교론의 고유 표현이다. 자아 정체성이랑 관련된 얘기, 특히 부정적 자아 정체성의 내면화 이런 표현은 낙인이론의 고유 표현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고 넘어가셔도 문제 풀 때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기억하고 문제를 풀도록 하세요. 앞으로는. 그리고 생활과윤리 첫 번째 질문. 롤스. 개인의 타고난 재능 등 우연성에 대한 소유는 인정되지만 천부적 재능의 분포는 공동자산이기 때문에 전체 사회를 위해 그중에서도 최소 수혜자의 이익 개선에 우선적으로 사용되어야 된다라는 표현이 교재에 있단 말이죠. 쌤 개념 완성에 저스티스에. 여기서 따옴표 친 부분이 정확히 이해가 안 됩니다. 예를 들어 IQ가 뛰어난 천부적 재능을 가진 애들과 천부적 재능이 뛰어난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이들이 있다고 할 때 최소 수혜자 같은 사람들에 해당이 되겠죠. 이 상황 천부적 재능의 분포 자체는 공동자산이니까 국가 혹은 사회가 IQ 뛰어난 애들을 밀어줌으로써 과학 발전과 그로 인해 그렇지 않은 이들이 더 편리한 사회를 누릴 수 있으니 모두가 이익을 얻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근데 이것도 엄격하게 말하면 조금 틀렸긴 해. 국가가 밀어준다 이런 표현으로 얘기를 하긴 좀 그래. 밀어준다기보다는 그냥 이 친구들이 더 많은 돈을 다른 사람들보다 벌 수 있게 허용해준다는 거지. 차등의 원칙이란 개념 자체가. 네가 천부적 재능을 활용해가지고 남들보다 돈을 많이 벌 수 있도록 열어줄게. 대신에 남들에게 손해를 주는 수준까지 네가 불평등하게 더 많은 부를 가지는 건 안 되는 거야 라고 제한을 두는 거지. 국가가 막 얘네들을 막 지원을 해가지고 막 야 니들한테 막 더 많은 교육을 줄게 이렇게 하면 공정한 기회균등 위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국가가 밀어준다라고 절대 표현하면 안 되고 차등의 원칙을 통해 가지고 모두에게 이익을 주는 불평등을 인정하겠다. 그 이상의 불평등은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한 차등의 원칙의 특징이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어쨌든 뭐 조금 잘못된 이야기는 하니까 이것도 좀 고쳐주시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가면은 이처럼 사회적 제도적으로 국가가 천부적 재능을 가진 애들을 밀어주는 거, 사실 밀어준다고 표현하기가 어렵다고 사실은 방금도 얘기했지만 국가의 역할인 것 같은데 제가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말한 위 문장에서는 국가가 사회적으로 많이 노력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게 아니라 천부적 재능을 가진 개인이 자신의 타고난 재능을 최소 수혜자의 이익 개선에 우선적으로 사용해야 된다고 해석이 돼요. 맞아요. 이 말이 맞는 거예요. 오히려 앞에 있는 문장 내용이 틀린 얘기인 거고, 사실 천부적 재능을 가진 개인이 자신의 타고난 재능을 최소 수혜자의 이익 개선에 우선적으로 사용해야 되는 게 이 천부적 재능을 뛰어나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의무이기도 하고, 동시에 국가가 이 의무를 개인들이 지키게끔 하기 위해 가지고 천부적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너무 돈을 싹 쓸어 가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피해보는 상황을 막아주기는 해야 된다. 이 내용이 차등의 원칙의 핵심인 겁니다. 개인이 자신의 천부적 재능을, 예를 들어 자신의 뛰어난 지능을 어떻게 최소 수혜자의 이익 개선에 우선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지 그냥 하면 돼요. 내가 이 지능 같은 걸 되게 뛰어나게 타고 태어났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걸 통해 가지고 남들보다 돈을 많이 벌 수 있어. 그런데 그 과정에서 있잖아. 내가 너무 과도하게 불평등하게 돈을 너무 많이 벌어버려가지고 그것 때문에 나머지 최소 수혜자들의 이득이 평등한 상태보다 더 낮아지는 거, 그거는 인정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그냥 돈을 벌면 돼. 지능을 통해 가지고. 만약에 이 지능을 통해 가지고 돈을 열심히 벌다가 너무 과도하게 돈을 많이 벌게 되면은 그건 국가가 와가지고 야 이건 차등의 원칙 위반이야. 혹은 이미 제도적으로 그렇게 되지 않는 시스템을 맞춰놨을 거야. 네가 천부적 지능을 통해 가지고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게 되면 그 과정에서 세금 같은 거를 좀 많이 내거나 아니면은 세금을 걷어가지고 공정한 기회균등을 위해 가지고 좀 이렇게 기반이 될 수 있게끔 그걸 재원을 적절하게 쓰거나 아니면 기본적 자유가 평등하게 부여되게끔 재원을 적절하게 쓰거나 하는 시스템을 이미 국가가 만들어 놨을 거기 때문에 나라는 존재는 그 국가의 제도, 차등의 원칙이 반영된 제도 속에서 그냥 따르기만 하면 되는 거란 말이죠. 그 개인도 그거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나의 천부적 재능이란 게 남들에게 피해를 주는 방향까지 사용되어서는 안 돼. 국가의 제도가 그런 식으로 잘 만들어져 있으니까 거의 정의로운 사회나 질서정연한 사회라면은 그런 식으로 만들어진 제도를 그냥 잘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개인이라는 존재가 최소 수혜자의 이익 개선에 우선적으로 사용해야 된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문장이라는 거죠. 이게 무슨 내가 무조건 막 기부를 막 해가지고 내가 억지로 돈을 벌면서 실제로 이 사람들 기부를 해서 이 사람들도 끌어올려주면서 가야 된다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문장은 아니라는 거죠. 해석되는 문장은 아니라는 거지. 국가가 제도적으로 그런 상황이 유도되게끔 만들어놔야 된다는 거고 우리 개인은 그 과정에서 국가가 만들어놓은 시스템을 잘 따라가면 된다. 정의의 원칙이 반영이 돼 있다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이해하고 넘어가시고 생윤 2번 도가 죽음은 천명에 따른 결과이므로 태어나서는 안 된다. 여기서 천명이 왜 운명이랑 같은 말인지 쌤이 해설할 때 그렇게 얘기했거든. 도가 입장에서 천명은 사실상 운명이랑 같은 말로 간주되니까 왜 도가에서 나올 수 있는 말인지 모르겠대요. 도가는 하늘을 자연 그대로의 자연천으로 봐서 어떠한 역할이나 소명을 부여할 수 없는 존재로 알고 있는데 그거 맞는 말이긴 해요. 유교에서는 인격천, 도덕천 이렇게 간주하니까 하늘이라는 존재가 실제로 우리한테 도덕적 명령을 내린단 말이야. 일종의 신비스무리한 존재로서 너 효도해라, 너 사람 죽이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도덕적인 명령을 부여한 존재가 유교의 하늘인 거고 그때 유교에서 말하는 천명이란 건 말 그대로 하늘이 명령을 내리는 거란 말이야. 말 그대로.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따라가야 되는 거고 만약에 천명을 어긋난 방향으로 천명을 안 따르고 어긋나게 행동을 해가지고 백성들을 막 죽이고 다니고 사람을 막 함부로 막 괴롭히고 이런 왕들이 생긴다면은 그거에 대해서 역성혁명도 할 수 있다. 그런 게 말하자면 맹자의 그런 입장이란 말이지. 도가는 하늘을 자연 그대로 자연천으로 보는데 그런데 왜 천명이란 말이 하늘이 정해준 무언가라는 의미가 도가 입장에서 또 아니냐. 어쨌든 하늘의 명령이란 단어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의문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 선지가 틀린 이유를 천명 때문이라고 파악했거든요. 도가 입장에서 천명이라는 단어는 그냥 하늘의 명령이라고 그대로 해석하면 쓰일 수는 있지만 그게 도가는 도덕이라는 개념 자체를 되게 인위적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약간 부정하는 측면이 있잖아. 그러니까 하늘의 명령이라는 걸 말 그대로 하늘이 인위적으로 명령을 내린다 이런 느낌으로 파악하는 게 절대 아니고 도가 입장에서 유교는 약간 그렇게 파악하는 부분이 있지만 도가 입장에선 하늘이라는 존재도 결국은 뭐예요? 도의 원리에 따라 가지고 만들어진 존재란 말이야. 그러니까 하늘이 명령을 내린다 이렇게 얘기하면 도가 입장에서 대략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이 도의 원리에 따라 가지고 돌아가는 세상의 이치라는 게 있고 그 하늘이라는 존재가 내리는 명령이라는 개념도 결국은 도의 원리에 따라 가지고 우리에게 부여된 운명 혹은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에 따라 가지고 살아가라 라는 그런 세상의 질서가 우리에게 명령하는 거, 이 정도로 표현이 된단 말이야. 그건 인위적인 명령이라든지 막 도덕적인 명령 이런 게 전혀 아니고 그냥 처음부터 도의 원리에 따라 가지고 자연의 질서에 따라 가지고 결정돼 있는 어떤 운명 같은 개념을 얘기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도가 입장에서 죽음은 운명에 따른 결과다. 그러니까 태어나야 된다. 이런 식으로 묘사가 되는 거고 도가도 천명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다만 그때 천명이라는 단어는 운명, 자연의 이치, 자연의 섭리 이 정도 표현으로 사용되니까 천명을 따라야 된다 이 얘기는 도가도 쓸 수는 있지만 유교랑은 천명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완전 다르다는 거. 그것만 좀 기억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 질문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학습 상담이랑 관련된 얘기인데 한번 쭉 읽어봅시다. 저는 선생님의 강의를 들으며 사설 문제풀이도 병행해 왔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이투스 모의고사 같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모의고사들이 있잖아요. 아직 생윤 기출의 메타 수강을 시작하진 않았고 사설 문제를 풀 때 혼란이 발생한 개념이 생길 때마다 저스티스 개념 완성 강좌에서 해당 부분 강의를 찾아 복습하는 형식으로 공부를 진행해 왔는데 사설 문제의 특성인 지엽과 오개념 또한 어느 정도 예상하고 풀이를 시작했지만 윤리 과목이라서 그런지 평가원과 사설 사이의 괴리가 다른 과목보다 너무 큰 것 같아가지고 혼란이 가중됩니다. 그럴 수 있죠. 계속 미시적 관점에서 숲보다 나무를 나무에서도 나무의 가지가지 하나만 유독 관찰하면 이 가지는 어쩌고 저 가지는 어쩌고 하는 느낌입니다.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사설 문제는 질문할 곳도 마땅치 않고 순전히 해설지에 의존해야 되는 게 했는데 선지 속 내용과 해설지의 내용의 연결성이 부족한 경우도 너무 많죠. 쌤도 많이 풀어봐서 알죠. 무엇보다 해설지가 주장하는 견해에 대해서 의구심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젠 사설의 해설지조차 믿음이 가진 않습니다. 멘탈 바사삭이 매우 심하게 진행됐어요. 일찍 사설을 시작한 이유는 부모님께서도 사설 시험에서 제가 좋은 점수를 받기 원하셔서 시작한 건데 부모님의 약간 그 기대가 있는 거야. 사설에서 좋은 점수 받아오면 육평에서도 좋은 점수 받지 않을까. 지금으로서는 사설 문제풀이를 중단하고 주공부는 선생님의 커리를 따라가며 추가로 지금까지 출제된 평가원과 학평 문제들을 양치기 하는 것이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설풀이를 홀로 진행하는 건 효율성 저하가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앞으로는 선생님의 커리큘럼, 모의고사를 포함해서 끝까지 따라가고 완벽하게 소화한다는 가정하에 저는 평가원 교육청 기출과 수특 수완만 추가적으로 진행해주면 될까요? 9월에서 11월까지를 포함해서요. 이거에 대해서는 쌤이 정말 할 말이 많죠. 사실은 쌤이 종종 이제 개념 완성 수업 시간이나 뭐 아니면 여러 가지 학습 상담 같은 걸 할 때도 항상 반복해가지고 하는 얘기인데 사실 생활관리 같은 경우에는 쌤이 조금만 공격적으로 얘기하면은 불안감 장사가 너무 심해. 사회문화 같은 경우에는 쌤이 하는 또 다른 과목인 사회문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엽적인 개념 이런 것들이 나올 여지가 굉장히 적은 과목이고 사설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좀 줄어들어. 왜냐하면 사문은 시간 부족 문제 그리고 유형에서의 어려운 부분 그리고 도표 통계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굳이 지엽적인 내용을 안 내도 난이도를 올리는 게 가능하단 말이지. 사설들도 그런 방법들을 많이 쓰는데 생활관리라는 과목은 유독 이 철학자들의 얘기이기 때문에 사실 철학자들 얘기가 지금까지 교육과정에 안 나와 있는 얘기들이 압도적으로 많거든요. 칸트 같은 사람도 실천이성 비판 같은 책을 찾아보면은 그냥 지금까지 평가원 모의고사나 기출문제 전혀 안 나와 있는 내용이 허다하단 말이야. 그러면 그런 거를 막 문장 형태로 막 가지고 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너 이것도 있는 거 몰랐지? 너 저것도 있는 걸 몰랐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어 내가 이걸 몰랐구나. 알아야 될 내용 같은데 이런 뭐 뛰어난 출제자들이 내는 거라면 당연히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식으로 솔직히 말하면 좀 불안감 장사를 하는 측면이 생윤 사설 시장에 굉장히 파다해 있다고 쌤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극혐하고 있어요. 쌤 같은 경우에는. 절대 그래서는 안 되는 건데 학생들을 상대로 나오지도 않을 내용을 막 얘기를 해가지고 애들이 불안하게 만들어가지고 그걸 통해서 자기 문제집들을 사게 만들고 모의고사를 사게 만드는 그런 경향이 되게 강하단 말이죠. 쌤이 굉장히 단언하게 얘기를 하건데, 단언하면서 얘기를 하건데, 생활과 윤리라는 과목 안에서 지금까지 평가원 기출문제 제시문에도 없어. 학평 제시문이나 기출 선지에도 없어. 수특이나 수완에도 나온 적이 없어. 그런 내용을 아무 뜬금없이 수능에 갑자기 출제한다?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단언컨대. 6평이나 9평에서는 그런 내용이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6평이나 9평 같은 경우는 어쨌든 수능을 위한 대비고 준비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는 지금까지 출제가 안 됐던 내용들을 출제함을 통해 가지고 얘들아 이제부터 여기까지는 시험 범위가 되는 거야. 요 과정까지는 교과 과정 안에서 나온 내용으로 치는 거야 라는 식으로 일종의 수험생들과의 약속의 형태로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안 나온 내용을 보여주는 게 6평, 9평엔 있을 수도 있어. 그런데 수능에서 갑자기 6평, 9평에도 없고 기출문제에도 없고 EBS에도 없는 그런 내용들을 갑자기 낸다? 그거 고소당합니다. 그거 진짜로 교육과정을 너무너무 위반하는 그런 문제를 수능에서 내는 경우 쌤은 지금까지 본 적도 없고요. 기본적으로는 철저하게 교육과정 안에서 문제가 나오게 돼 있고 논리를 이해하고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방식으로 수능이 계속 진화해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건 결국 기출이고 EBS라는 말씀을 쌤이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커리큘럼 내에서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쌤이 진행하는 커리큘럼 자체는 철저하게 기출문제 안에 있는 거, 그리고 교과서 안에 있는 거, 그리고 EBS 안에 있는 거 안에서 한정된 거를 출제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지엽적인 내용 같은 거는 쌤은 사실 다루고 싶지도 않고 그런 걸 다뤄봤자 여러분들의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되지도 않는다고. 잘난 척은 할 수 있겠지. 친구들한테 막 가가지고 너 이거 알아? 너 저거 알아? 이렇게 막 얘기를 할 수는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의미를 가지지는 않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발 기출 문제나 평가원의 출제 범위나 이런 거 밖으로 벗어나는 그런 사설 모의고사들은 웬만하면 풀지 않는 게 오히려 더 좋다. 쓸데없는 논리라든지 쓸데없는 지엽적인 개념 같은 것들을 계속 집착적으로 학습하다 보면은 오히려 그것 때문에 헷갈려가지고 정작 중요한 논리를 놓치게 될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말씀을 쌤이 꼭 드리고 싶었어요. 물론 9월쯤 넘어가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약간 수능을 위해 가지고 문제 양치기가 필요한 시점이고, 그러면 사설 문제들을 풀어보는 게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니라고 쌤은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그때쯤 되면은 이제 그 사설 문제들이라고 해서 다 지엽적인 건 아니잖아요. 그중에는 또 꽤나 괜찮은 선지들이나 제시문 같은 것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사고의 범위를 확장할 필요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쌤 커리큘럼을 따라온 친구들이라면은 아, 요런 내용은 교과 범위 좀 바깥이야. 이런 내용은 전혀 들어본 적도 없고 이런 게 나올 리가 없어. 쌤 커리큘럼 안에서 학습한 내용이 아니면은 이건 나올 내용이 없는 지엽이니까 그냥 쓱 보고 그냥 아, 이런 내용도 있구나. 근데 기본 논리는 절대 놓치지 말아야지 라는 식으로 생각하고 넘어가기만 하는 용으로 그 정도로 활용을 해주면 돼.
9월에서 한 10월쯤까지 그때쯤에는 사설 문제들, 외부에 있는 문제들 좀 풀어볼 만합니다. 근데 적어도 그 전까지는 그냥 쌤 커리큘럼 안에서 집중해가지고 따라와 주길 바래요. 수특 수완을 혼자서 풀어보는 거 좋아요. 기출문제를 혼자서 풀어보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쌤 커리큘럼이랑 별개로 따로따로 풀어보는 거 그거 엄청 많이 도움이 돼요. 근데 그거랑은 별개로 그 외에 사설 모의고사를 계속 열심히 막 너무 많이 집착적으로 풀어본다든지 막 한 달에 막 5개, 6개씩 받아가지고 풀어본다든지 그거의 성적 하나하나에 연연하는 거는 여러분들의 생윤 공부에 오히려 독이니까 기본적으로는 쌤 커리큘럼을 충실히 따라오면서 쌤이 전달하려고 하는 논리들에 익숙해져라. 결국은 그게 수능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것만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고 9월 이후에나 그래도 좀 그런 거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이후에 사설 문제들도 좀 풀어보면서 조금 더 이제 지엽적인 내용 중에 일부 있으면 이런 것도 있구나 라고 그냥 툭 그냥 치고 넘어가는 거 정도 용으로만 생각하고 그거 외에 교과 범위 논리 안에 있는 선지들을 보면서 아, 이런 선지도 나올 수 있겠네, 저런 제시문도 나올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을 해나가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월간 Q&A 4월까지 좀 마무리를 해봤어요. 조만간 또 5월 걸로 돌아올 거니까 그때 이제 6평 직전에 이제 쌤이 다시 한번 찾아뵙게 되겠죠. 그때 다시 한번 보면서 그 다음 월간 Q&A 때는 조금 더 많은 질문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Q&A 올려주시는 거 잘 보고 있고 열심히 계속 질문하면서 좀 더 어려운 내용, 심화적인 내용들에 대한 논리를 좀 더 갖춰 나가길 바래요. 사문이든 생윤이든 뭐 유형에 관한 질문도 괜찮고 학습 방향에 대한 질문도 괜찮으니까 편하게 질문하시면서 쌤이랑 같이 한번 얘기를 하면서 같이 열심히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이투스 현수쌤이었고요. 쌤은 조만간 또 5월 월간 Q&A로 찾아뵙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